요한계시록 연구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삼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이며 제목은 문 밖에 계신 예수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에 닥친 모든 문제의 원인은 예수님을 문전박대하는 것 때문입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문 밖에 서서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시는 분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고 계실까요? 안에서 열어주지 않으면 결코 열고 들어갈 수 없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홀만 헌트라는 화가가 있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빛이라는 그림을 그린 후에 친구들을 화랑으로 초청했습니다. 그 그림은 예수님이 손에 등을 들고 어느 집 문을 노크하고 계시는 그림이었습니다. 친구들은 감탄하는 한편 그 그림은 미완성 작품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왜냐하면 대문에 손잡이가 그려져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를 듣고서 홀만 헌트는 이 대문의 손잡이는 안에 있어서 안에서 열어주지 않으면 결코 들어갈 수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문에 계속해서 노크하십니다. 왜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마음을 부수거나 강제로 밀어젖히고 들어오시지 않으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속성과 전혀 어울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강압적으로 사람의 마음문을 밀치거나 부수고 들어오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만 문을 노크하는 것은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자발적인 심령으로 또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그분을 영접하기를 바래서 계속 마음문에 노크하시는 것입니다. 하늘문은 여전히 열려있지만 사람의 마음문은 심각하게 닫혀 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노크하는데도 불구하고 라오디게아 교회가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무관심 때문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의하지 아니하며 귀가 열려 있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이사야 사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가 귀 먹어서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적인 것에 관심이 팔려서 마음문에 노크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도 무시해 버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두드리는 음성을 듣고 마음문을 열게 되면 자신이 버려야 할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를 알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삶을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음성을 듣고서도 반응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둘째, 마음문에 쌓여 있는 것이 많아 문을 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영감의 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문에 너무 많은 쓰레기를 쌓아둠으로 문을 열 수 없는 것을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과 그들의 형제들 사이에 제거해야 할 어려움들이 있었다. 다른 사람들은 문을 열기 전에 제거해 버려야 할 악한 기질과 이기적 탐심이 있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문 앞에 세상을 놓아둠으로써 문을 가로막고 있었다. 이 모든 쓰레기들은 제거되어야 한다. 그렇게 될 때 그들은 문을 열고 구주를 영접해 드릴 수 있게 될 것이다. 교회증언 일 권 백사십삼 쪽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보려고 하지만 많은 것들이 문을 막고 있어서 열리지 않습니다. 내게는 어떤 것들이 문을 막고 있을까요? 문을 열고서 예수님을 영접해 드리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더불어 먹을 것을 약속했습니다. 즉 장차 하늘에서 있게 될 하늘 만찬에 참여할 수 있게 하신다는 예수님의 귀한 약속입니다. 아직 하늘문이 열려 있는 동안 마음문을 열고 그리스도를 모셔드리기를 간절히 바랍니다.